계속되는 폭염 속 말복이었는데요. 서울을 비롯해 지역 곳곳에서 독거노인들을 위한 삼계탕 나눔 행사가 열렸습니다. 삼계탕 한 그릇으로 전하는 따뜻한 나눔의 현장을 김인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 여의도의 국회 후생관뜰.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어르신들을 위한 식사 준비가 한창입니다. 맛있게 드실 어르신들을 생각하며 정성스레 삼계탕을 나눠 담습니다.
삼계탕을 잡수시고 어르신들 더운데 올해 너무 더웠잖아요. 기력 회복하시라고 이렇게 여러 단체들이 모여서 해주시는데 잡수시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삼복 중 마지막인 말복을 맞아 홀로 사는 어르신 140만여 명에게 삼계탕을 대접하는 효나눔 사랑의 삼계탕 대축제가 열렸습니다. 사랑의쌀나눔운동본부 주최로 열린 이번 행사는 이곳 국회뿐 아니라 서울역 등 서울 내 23개 지역과 인천, 부산 등 전국 17개 시도복지관과 지역교회에서 동시에 진행됐습니다. 어르신들이 무더운 여름을 건강하게 이겨냈으면 하는 마음을 삼계탕에 담았습니다.
금년이 이제 10년 차가 되니까 대한민국 전체로 이제 확대를 시켜서 삼계탕을 대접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향기를 발해서 그분들한테도 하나님의 사랑을 전했으면 하는 뜻에서 만들었습니다.
높은 습도와 더위에 힘들어했던 어르신들은 봉사자들이 정성껏 준비한 삼계탕으로 몸과 마음을 채웠습니다. 식사 전후로는 어르신들을 위한 흥겨운 축하 공연이 마련돼 즐거움을 더했습니다.
노인들을 위해서 진짜 <clears throat> 진심으로 참 축제하는데 정말 노인으로서 진짜 감사를 드립니다.
한편 사랑의쌀나눔운동본부는 올해 1회를 맞은 이번 행사를 매년 여름 개최할 예정입니다. 복날을 맞아 전국 곳곳에서 열린 삼계탕 나눔 행사, 삼계탕 한 그릇보다 더 큰 이웃사랑이 전달됐습니다. CTS뉴스 김인혜입니다.